길을 잃었을 땐 높이 날아올라서 내려다보길 추천해.
바레사, 네가 준 만화 다 봤어. 진짜 재밌더라.
좋은 아침. 아, 어, 다 봤다고? 진짜 빠르다.
<laughs> 역시 너희도 피에티나의 매력에 푹 빠졌구나.
내가 이해한 게 맞다면 열혈투사는 마수에 맞서 싸우는 나타의 영웅들이었어. 만화에 마비카도 나오던데 혹시 열혈투사 전기는 나타의 역사를 다룬 만화야?
응응. 열혈 투사 전기는 역사를 각색한 만화라 캐릭터들이 다 실존 인물과 매치가 돼. 물론 만화라서 실제 역사랑 완전히 똑같진 않지만.
열혈투사는 터전을 지키기 위해 심연 마수와 싸우는 전사들이야. 그리고 우리의 우상 피에티나는 수많은 열혈투사들 중에서도 가장 빛나는 존재지.
불의 신님의 전투도 완전 멋지고 박진감 넘쳐. 그분을 주인공으로 삼은 만화도 엄청 많아. 다만 이 작품은 피에티나님의 성장 일대기를 다루고 있어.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피에티나님은 희망을 잃지 않지. 끊임없는 노력으로 신입 전사에서 믿음직한 지휘관으로 성장하고 그 과정에서 펼쳐지는 동료들과의 뜨거운 우정이란. 아, 피에티나님.
완전 감동에 젖었어.
그 마음 너무 알지. 나도 논문이 반려당할 때마다 피에티나가 겪은 고난을 떠올리곤 해. 그럼 내일은 별일 아닌 것처럼 느껴지거든.
걱정 마세요, 엘라니 언니. 언젠간 통과될 거예요. 전 믿어요.
바레사. 응, 당연하지. 그깟 논문이 뭐 대수라고. 나중에 아카데미아에 가서 다시 고치면 돼.
참, 너희도 특전대에 들어오지 않을래?
어, 만화 동아리면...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 우린 그냥 만화를 좋아해서 모인 사람들이야. 우리 특전대의 모토는 기쁨을 나누고 슬픔을 털어버리는 것. 무슨 일이 생겨도 같이 이겨내는 거야. 만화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느긋하게 보내면 돼.
나 가입할래!
좋아, 좋아, 환영해.
대장, 우리 환영식 기억하고 있지?
<laughs> 물론이죠. 저 잠깐 캠프에 물건 가지러 갔다 올 테니까 널찍한 곳에서 기다려주세요.
음, 여기가 좋겠어.
엘라니, 바레사는 뭘 가지러 간 거야?
아마 선서용 증표일 거야.
나 왔어. 오래 기다리진 않았지. 전속력으로 달려왔거든. 자, 여기 내가 만든 피에티나님 가면이야.
고마워. 어? 이건 바레사가 싸울 때 쓰는 가면 아니야?
맞아. 피에티나님이 싸울 때 쓰는 가면을 똑같이 본따서 만든 거야. 그, 더 자세히 설명해줘도 돼?
물론이지. 편하게 말해.
하... 열혈투사 전기는 총 열두 권이나 되는 장편 만화야. 등장인물의 모습도 이야기의 전개에 따라 성장하고 변하지. 피에티나님의 가면만 해도 버전이 다섯 개나 있어. 이건 그중 하나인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만화에서 피에티나님이 너무 많은 전투를 치르고 방황을 겪는 시기가 찾아와. 하지만 그때 동료들이 그분 곁을 지켜주지. 이 가면은 그분이 동료들에게 힘을 얻고 다시 일어날 때 쓴 거야. 그러니까 새 멤버가 특전대에 들어온 상징으로 쓰기에 딱이지.
우와, 뭔가 의미 있어 보여.
<laughs> 잘 들고 있어. 입단식을 정식으로 시작할게.
어, 대장, 그거 하려고?
자, 여행자 페이몬, 나랑 같이 열혈투사 특전대의 신조를 크게 외치자! 그럼 맛있는 요리를 먹으면 요리사한테 찬사를 보내잖아? 친구들과 함께 있어서 행복할 때도 그 마음을 표현할 줄 알아야 해. 망설이지 말고 일단 큰 소리로 외쳐봐.
그래, 대장이 이렇게 말하니 내 말을 따라해봐.
으, 응.
실패와 고통을 두려워 말고! 실패와 고통을 두려워 말고! 사랑과 상상을 지켜내자!
사랑과 상상을 지켜내자!
좋아, 이제부터 두 사람도 우리 특전대의 열혈 투사야.
와!
<laughs> 빨리 실로닌 언니한테 이 기쁜 소식을 들려주고 싶다.
내가 알기로 오늘 실로니는 민니 의강이랑 같이 훈련하러 갔어.
오, 그럼 우리 가보자.
날자.
부대장님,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게 어때요?
체력 훈련은 여기까지 하자. 근데 이 다음 코스 적응 훈련은 꼭 해야 돼.
다들 주목! 짜자잔! 특전대의 새로운 멤버, 여행자와 페이몬을 소개합니다.
방금 입단식도 마쳤어. 이제 우리도 어엿한 열혈투사야.
둘 다 어서 와. 근데 오늘은 환영식까진 못 해줄 것 같네. 이 둘이 오늘 반나절 동안 체력 훈련하느라 뻗었거든.
축하해.
민니, 코스 훈련할 체력 남았어?
무, 물론이지. 넷이서 같이 하는 릴레이 경기니까 각자 맡은 구간에서 최선을 다해야 돼.
엘라니 누님은 좋겠다. 캠프에서 지원만 해주면 되고.
아이고, 다들 피곤해 보이니까 환영식은 패스하자. 어차피 다 아는 사이인데 뭐.
음, 그러기엔 좀 아쉬운데. 아, 좋은 생각이 났어. 이러면 되겠다. 환영식 대신 같이 훈련하는 거야. 어차피 코스 연습은 해야 하니까. 이렇게 추운 날엔 다리를 좀 움직여줘야지. 몸도 데울 겸. 어때, 여행자? 응, 같이 뛰자. 수다 떨면서 가면 하나도 안 힘들어.
나? 난 안 할래. 이유라면 있어. 난 날면 되니까 애초부터 뛸 필요가 없다고. 나, 나는 게 훨씬 빨라.
음, 그래? 그럼 이따가 우리 시합해보자.
뭐? 싫어. 바레사의 달리기는 나는 것보다 빠르단 말이야.
알겠어. 페이몬은 안 해도 돼. 하늘을 나는 사람이 이어달리기를 하는 것도 좀 이상하지.
나도 지금까지 충분히 쉬었으니 너희랑 같이 뛸게. 민니랑 의강은 이렇게 하자. 더 할 수 있으면 천천히 같이 뛰고 힘들면 여기서 좀 더 쉬어.
감사해요, 부대장님. 전 여기서 조금만 쉴게요.
전 더 할 수 있어요.
그럼 나랑 바레사, 민니, 여행자 넷이서 하는 훈련이 되겠네.
두 팀으로 나누자. 실로닌 언니랑 민니는 천천히 뛰어와. 나는 평소처럼 빨리 달릴게. 넌 네가 원하는 쪽에 들어가면 돼. 같이 훈련해줘서 고마워.
고개 들고 어깨 펴고 두 팔은 자연스럽게 흔들어. 그럼 덜 힘들 거야.
우리가 지금 달리는 길은 대회의 정식 코스 일부야. 여긴 꽤 평탄한 편이지. 아, 마물이다! 설산이라 그런지 야생동물이랑 마물이 자꾸 튀어나오네. 전부 쫓아내자! 박치기! 낙하! 자! 히어로 등장! 하! 좋아, 해결됐네. 이러면 민니 쪽이 방해받을 일 없겠지? 천천히 뛰어오기로 한 두 사람도 슬슬 도착할 것 같아. 여기서 잠깐 기다리자. 둘 다 괜찮아? 어디 불편한 데는 없어?
난 괜찮아. 민니 달리는 폼이 저번보다 많이 좋아졌더라.
그래도 아직 많이 부족해요.
이제부터는 쭉 오르막길이라서 꽤 힘들 거야.
괜찮아. 더 할 수 있어. 나 꼭 순위 안에 들 거야. 모두의 발목을 잡고 싶지 않아.
너무 무리하지 마. 순위도 좋지만 제일 중요한 건 건강이라고.
고마워, 바레사 언니. 하지만 나
뭔가 반드시 순위 안에 들어야 하는 이유가 있나 보네? 전에 부모님이랑 약속을 했다고 했었지? 혹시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야? 그 얘기를 할 때 네 표정이 뭔가 부자연스러웠어. 꼭 감정을 억누르고 있는 것처럼. 내 경험상 어린아이가 그런 표정을 짓는 건 누가 좀 도와달라는 뜻이야. 무슨 일인지 말해봐. 그래야 우리도 도와줄 수 있어.
흠, 전에 민니가 편지로 그랬지. 이나즈마에 가서 만화가 어씨가 되고 싶다고. 아니면 소품 제작자가 돼서 독자들을 위한 만화 소품을 만들고 싶다고 했어. 그치만 부모님이 반대하신댔는데 혹시 이번 대회가 그거랑 연관 있는 거야?
솔직히 말할게. 언니 말대로 우리 부모님은 내가 타지에 가서 일하길 원치 않으셔. 나는 우리 집 늦둥이 막내야. 게다가 어릴 때 자주 아파서 늘 부모님의 속을 썩였지. 그래서 내가 괜히 타지에 나갔다가 아플까봐 걱정하시는 거야. 게다가 두 분은 현실적인 직업을 선택해야 한다 면서 만화를 업으로 삼는 게 터무니없다고 생각하셔. 그치만 난 그림이랑 공예 말고는 아무것도 소질이 없는 걸. 부모님을 몇 번이나 설득해봤지만 소용없었어. 내 생각을 철없는 꿈으로 여길 뿐이었지. 하지만 이번엔 달라. 나처럼 만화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이 먼 몬드까지 와줬잖아. 내가 크로스컨트리 대회에 나간다고 하니까 부모님이 놀라시더라. 내가 이런 건 못할 줄 아셨겠지. 그래서 부모님이랑 약속했어. 내가 순위 안에 들면 부모님도 내 꿈을 진지하게 생각해주기로.
걱정 마, 민니. 나 달리기 하나는 진짜 잘해. 얀사쌤도 인정했어. 실로닌 언니가 달리는 모습도 본 적 있지? 언니는 부족 대표로 출장한 적도 있는 영웅이라고. 순위 안에만 들면 부모님이 생각을 바꿔주신다 그거지? 우리 같이 힘내보자.
바레사 언니.
민니, 네가 직접 만든 피에티나 가면이란 그림을 니페카한테 보내줬던 거 기억나? 니페카가 그걸 부족 애들한테 보여줬더니 다들 얼마나 좋아했는지 몰라. 심지어는 팔라는 애도 있었어. 니페카가 안 팔았지만.
네? 정말요? 아, 몰랐어요. 제 그림을 돈 주고 사려는 사람이 있다니.
네 작품엔 가치가 있어. 감정적인 요소를 배제하고 생각해도 당장 그걸 사고 싶어하는 사람까지 나왔잖아. 내 생각엔 이것만 봐도 이미 충분히 현실적인 직업 같은데?
네 피에티나님 가면이랑 그림은 비옥한 터전에서도 엄청 유명해. 누가 이렇게 잘 그리냐면서 난리야. 우리 부족에 놀러오면 다들 우르르 몰려와서 너한테 사인해달라고 할걸?
꼭 갈게. 날 인정해주는 사람이 이렇게 많았다니.
자, 이런 얘기는 나중에 다시 하자. 너는 일단 여기 남아서 잠깐 쉬는 게 좋겠어.
감사해요. 그럼 조금만 쉴게요.
그래, 내가 옆에 있어줄게.
그럼 우리 둘은 힘내서 끝까지 완주하자. 설산은 길이 복잡해서 길을 잘못 들면 고생할 수도 있어. 너무 추우면 근처에 햇불이 있으니까 불을 붙여서 몸을 녹이면 돼. 교대 지점 도착! 고생 많았어. 설산 코스는 지형이 까다로워. 미리 익혀두지 않으면 대회 때 헤매기 십상이지. 그래도 조직위원회가 코스도 잘 짜놨고 이 길은 야생동물이나 마물도 적어서 연습에 무리가 없네. 컨디션 어때? 계속할 수 있겠어? 좋아, 그럼 계속해보자. 지금부턴 더 어려운 구간이야. 길 잘못 들지 않게 조심하고 페이스 유지해. 관절 조심하고. 와, 얀사쌤의 가르침이 엄청 도움이 되네. 여긴 정식 대회 이 단계 코스야. 안내 표지판을 잘 확인해야 해. 구멍이 있어. 빠지지 않게 조심해.
여기 틈이 있어. 경기 때 여기로 뛰어내리면 시간을 단축할 수 있을 것 같아. 하지만 뛸 때 조심해야 해. 발목이라도 삐면 큰일이니까. 휴, 이 단계 코스 교대 지점 도착! 오늘치 훈련 목표를 다 채웠어. 이 뒤에 삼 단계랑 사 단계도 있는데 그건 내일 또 와서 뛰자. 여기서 보니까 한참 뛰었는데도 아직 설산 중턱밖에 안 되네. 여기도 이렇게 추운데 정상은 얼마나 더 추울까? 아이, 안 돼, 안 돼. 우리 그냥 돌아가자. 감기 걸리면 큰일 나. 실로닌 언니랑 민니한테 가서 같이 돌아가자. 실로닌 언니, 민니, 우리 왔어.
너희가 위에서 훈련하는 사이에 의강도 합류했어.
다들 이렇게 열심인데 저만 빈둥거릴 순 없죠.
감기 걸렸나 보다.
시간이 다 됐으니 얼른 돌아가자. 추운 사람은 가서 옷 좀 더 껴입어. 오후에는 몬드성 구경도 해야 하는데 낮잠 잘 시간이 있을지 모르겠네.
연기처럼 피어올라라. 다들 훈련하느라 고생했어요. 이제부터는 자유시간이에요. 미리 정해둔 대로 오후 두 시에 몬드성 기사단 건물에서 만나요.
우리 도서관 가는 거 맞지? 그치? 어?
네, 기대되시나 보네요.
당연하지.
나도 며칠 내내 설산에만 있느라 성은 가지도 못했다고.
그럼 오후엔 알차고 신나게 놀아봅시다.
좋았어!
다들 쌩쌩하네. 놀자고 하니까 피로가 말끔히 가셨나 봐.
열심히 훈련한 다음에는 역시 푹 쉬어줘야지.
헤, 나도 뭐 좀 먹으러 가야지. 자, 그럼 이제 해산!